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서입니다. 제가 오늘 호칭을 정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저에게 은서, 은서님, 은서다 이렇게 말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 이렇게 길게 말하는 게 조금 시간도 좀 그렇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해놨어요. 1. 은딩, 초딩, 중딩, 고딩 그 중에서 몇 명이라도 볼 수 있는 은서 유튜브. 그러니까 은딩. 첫 번째 1번 은딩, 2번 은사. 은서는 시청자 여러분들을 사랑하니까 은사. 그리고 은여. 아니, 은서, 은서. 저와 여러분들이 같이 할 수 있기를 원하는 은여. 이 중 말고도 원하는 게 있으시면 4번, 5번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원하는 게 있다면 은여, 은딩, 은사, 은여 중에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요즘 따라 동영상을 조금 느리게 찍는데, 짧게 찍는데요. 그런데는 제가 어린애다 보니 시간이 없어요. 왜냐면 이게 학원 같은 거? 그게 있어가지고 있고 숙제도 조금 많아요. 저의 반 따라. 그래가지고 좀 짧게 찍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아, 여러분들은 괜찮으시죠? 그러면 저는 그럼 이만 빠이 빠빠.